내가 이 다음에 크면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무엇이 될까? 얘들아, 선생님을 따라해보자. 일, 이, 삼, 사, 오. 코끼리와 말은 칠판을 봐주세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. 노래를 따라 부르고 춤을 추면 나는야 멋쟁이 가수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가수가 될래요. 내 마음을 도화지에 표현하면 기분이 좋아져요. 푸른 하늘에 뭉게구름, 푸르른 나무들, 내가 좋아하는 풍선들 가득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화가가 되고 싶어요. 머리에 모자를 쓰고 앞치마를 하고는 조물조물 밀가루 반죽놀이는 정말 재미있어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요리사가 될래요. 귀여운 강아지와 고양이를 쓰다듬으면 기분이 참 좋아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동물병원 선생님이 될래요. 엄마 구두를 신으니 내가 꼭 모델이 된 것 같아. 선글라스와 왕관은 멋쟁이의 필수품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패션 모델이 될래요. 동생과 함께하는 병원놀이. 엄살쟁인 동생은 다치지도 않았는데 아프다고 해요. 약도 바르고 반창고를 붙여주니 내 마음도 참 기뻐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의사 선생님이 될래요.
자동차가 나갑니다. 부릉부릉! 블록버스에 동생을 싣고 나만의 핸들로 가는 자동차 운전은 진짜 신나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운전사가 될래요. 엄마 화장대에서 동생을 앉혀놓고 롤로 돌돌 머리를 말아줘요. 잠시 후 짜잔! 뽀글뽀글 파마놀이는 정말 신기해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미용사가 될래요. 커다란 상자로 지은 나만의 집 멋지게 꾸며주고 오늘은 여기서 잘 거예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건축가가 될래요. 무대에 올라가면 가슴이 두근두근. 하지만 멋지게 공연을 하고 박수를 받으면 으쓱으쓱 기분이 좋아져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배우가 될래요. 우리 집 자동차 모두 집밥! 버스, 트럭, 비행기 모두 순서대로 나란히 정리하면 마음이 뿌듯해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교통경찰이 될래요. 티라노사우루스, 스테고사우루스, 트리케라톱스. 나는 이렇게 길고 긴 공룡 이름이 너무 잘 외워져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공룡 박사가 될래요. 신나는 물놀이! 물속에서는 하루 종일 놀아도 너무 신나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수영선수가 될래요. 이 중에서 동생과 함께하는 엄마 아빠 놀이가 제일 재미있어요.
내가 이 다음에 크면 엄마처럼 될래요. 내가 이 다음에 크면 아빠처럼 될래요. 우리의 꿈나무들, 이 다음에 자라서 무엇이 될까? 엄마 아빠는 항상 너를 응원한단다.